안녕하세요. 파츠언니입니다. 오늘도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 사이토 히토리의 책, 오늘은 사 장 자신의 지혜를 남에게 가르쳐주라. 그 중에 구체적인 목표를 구체적인 말로 표현하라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구체적인 말로 표현하라. 매출을 올리는 간단한 방법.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매출을 올리려 할 것이다. 따라서 해마다 어느 정도의 매출을 올릴 것인지 목표를 세운다. 매출 예측 계획서는 대출을 위해 은행원을 설득할 수 있는 자료가 된다. 이는 또한 채용 계획에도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사업을 하는 사람은 매출에 대해 신중하게 계획을 짠다. 하지만 내 방식은 이와는 전혀 반대다. 매출을 어느 정도 올려야 할 것인지 생각할 때는 두 배, 세 배, 네 배라는 식으로 소리내어 말한다. 그렇게 네 배라고 말한 순간에 문득 머리에 짜릿한 반응이 느껴진다면 네 배라는 목표에 내 자신이 반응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때 매출을 네 배 이상 올리겠다는 계획을 세운다. 참 특이하죠, 이분. 목표를 정했으면 실천 방법을 생각하라. 그 다음에는 매출을 네 배 이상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한다. 네 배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생각하기 시작한다. 사람들이 흔히 이 방법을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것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해마다 확실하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무슨 말이냐고 반박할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는 구체적인 계획으로 여겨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막연히 여행을 가고 싶다고 말하고 있을 뿐이라는 느낌이 든다. 어디로 가고 싶냐는 질문에조차 확실히 대답을 하지 못한다. 하코네로 가고 싶은 것인지 뉴욕으로 가고 싶은 것인지 분명하게 정해두지 않은 것이다. 행선지가 정해지면 이를 말로 표현함으로써 실현시킬 수 있어야 한다. 뉴욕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뉴욕으로 여행을 갈 거야 하고 소리내어 말해야 한다. 이로써 자연스럽게 주위 상황이 변하기 시작한다. 목표를 말로 표현하다 보면 돈은 얼마가 필요한지, 시간은 어느 정도라 생각하는지, 비행기 티켓은 어떻게 구입할 것인지, 로스앤젤레스를 경유할 것인지 아니면 하와이를 들렸다가 갈 것인지 모든 것이 구체적으로 정해진다. 이를 차근차근 처리하다 보면 어느 날 뉴욕 거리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자신과 뉴욕을 끈으로 연결해 이를 따라 걸음을 옮기는 식이다.
진행 도중에 좋은 일만 생긴다. 사업도 마찬가지다. 네 배 이상 매출을 올리겠다고 결심했으면 네 배라는 목표에 끈을 연결해 가볍게 잡아당긴다. 처음에는 그 끈이 꼬이기도 하고 느슨해지기도 할 것이다. 하지만 날마다 잡아당기면 그 끈은 어느 순간 매출을 네 배를 향한 최단거리로 팽팽하게 잡아당겨진다. 이때 여러분은 그 끈을 따라 걸음을 옮기기만 하면 된다. 이를 통해 매출을 네 배로 올릴 수 있다. 여행을 가고 싶어. 부자가 되고 싶어. 즐겁게 살고 싶어. 이처럼 추상적으로 표현하면 꿈은 실현되지 않는다. 구체적인 목표를 표현해보자. 이는 목표와 연결된 끈을 잡아당기는 것과도 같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끈을 따라 걸음을 옮기다 보면 도중에 좋은 일이 잇따라 생겨나면서 걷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이다. 이것이 가속의 법칙이다. 저축 과정에 작용하는 가속의 법칙. 집 한 채를 마련하고픈 사람은 보통상 저축을 시작한다. 매달 삼십만 원씩 저축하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이 된다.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 이십 년이면 칠천이백만 원. 마침내 주택 마련 자금을 모았을 때는 어느덧 정년에 이른다. 이 같은 재테크 방법은 옳은 것일까? 청년이 되어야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면 너무 늦지 않은가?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이 방법은 옳다. 주택을 마련하고픈 사람은 나는 행복해 해서 안 되는 일은 없어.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는 일은 없는 거야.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는 거야. 나는 풍족해. 라는 말을 천 번 이상 소리내어 표현했을 것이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 저축 과정에서 가속의 법칙이 적용된다. 처음에는 주택자금을 모으는데 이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계산했더라도 도중에 저축 속도가 가속화되어 예정보다 빨리 자금을 모을 수 있게 된다. 예를 들어 연봉이 오르거나 부업을 함으로써 수입을 증가할 수도 있다. 또는 열심히 저축하는 여러분의 모습에 감동한 부모님이 좋은 조건으로 돈을 빌려줄 수도 있다. 가까운 친구가 이민을 가면서 자신의 집을 싼 값에 제공해 줄 수도 있다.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은행 대출 제도나 회사 융자 제도를 귀뜸해주는 동료가 나타날 수도 있다. 세상 일이 이처럼 쉽게 쉽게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내 말은 분명한 사실이다.
가속의 법칙에 따라 가속이 붙으면 가속의 법칙이 적용되면 점점 빠른 속도로 목표에 접근할 수 있다. 단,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항상 다음에 큰 목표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가고 있을 때는 반드시 중간중간 일정한 표시를 해두어야 한다. 이를 중간 목표로 삼아 이를 진행하다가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단, 도중에 표시한 중간 목표에서 중단하면 안 된다. 중간 목표로 삼은 지점에 도착하면 즉시 다음 장소에, 장, 다음 장소로 향해야 한다. 이것이 가속의 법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다시 얘기해 볼까요? 중간 목표로 삼은 지점에 도착하면 즉시 다음 장소로 향해야 한다. 이것이 가속의 법칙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중간 목표로 삼은 지점에서 쉬어버리면 나태해지기 쉽다. 인간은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날개짓을 접은 비행기는 결국 추락하고 만다. 사람도 가속도가 붙은 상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지 않으면 넘어지게 마련이다. 어쩔 수 없이 쉬어야 할 상황이 벌어진다면 가속을 유지한 상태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도록 한다. 멈춰선 채 방향을 바꾸면 안 된다. 가속 상태는 저 세상에서도 지속된다. 예를 들어 씨름 선수는 모두 천하장사가 되기 위해 날마다 혹독한 훈련을 한다. 그런데 체급별 장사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고 긴장을 풀고 여유를 부리면 천하장사가 될 수 없다. 쉬고 싶으면 연습을 하면서 쉬어야 한다. 천하장사가 될 때까지 가속을 늦추지 말고 끊임없이 훈련을 하는 사람만 천하장사가 될 수 있다. 가속 상태는 저 세상에서도 계속된다. 저 세상의 생활은 이 세상에서 끝난 지점부터 시작된다. 이 세상에서 부자였던 사람은 저 세상에서도 부자로 출발한다. 이 세상에서 발생한 일들은 모두 수행이다. 이 세상에서 높은 수준의 수행을 쌓은 영혼은 저 세상에서 신이 확실하게 보살펴준다. 그것은 신이 주는 선물이다. 최종 목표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는다. 중간 목표를 따라 걸음을 옮기면서 최종 목표를 향해 가는 방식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설명했다. 이후 이때 유념해야 할 점은 최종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자신의 원대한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누군가에게 조언을 얻고 싶은 마음을 억제해야 한다는 뜻이다. 따라서 매우 긴장하게 마련이다. 이 같은 스트레스는 마침내 커다란 에너지가 되어 돌아온다. 작은 에너지를 자주 배출하다 보면 자기 자신의 내부에는 큰 힘이 저장되지 않는다. 에너지를 많이 저장한 단, 다음 단숨에 토해낼 때의 커다란 실행력이 뒷받침되어야만 비로소 꿈을 이룰 수 있다.
강이 범람하는, 범람하는 이유는 강물이 충분하게 저장되어 있기 때문이다. 물이 많이 저장될수록 범람할 때의 기세가 크다. 반면에 물이 저장되어 있지 않으면 강은 결코 범람하지 않는다. 강물을 저장하는 것과 자신의 목표를 잠자코 마음속에 갈무리하는 것은 매우 비슷하다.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을 자기 내부에 저장하면 이윽고 엄청난 기세를 이루어 외부로 배출된다. 그동안 열심히 저장했는데 최종 목표에 이르기 전에 덜컥 발설함으로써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다. 들으셨죠, 여러분? 최종 목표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는다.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운 좋은 사람도 부탁도 많이, 운 좋은 사람은 부탁도 많이 받는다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